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줄 거지? 유하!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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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쁜 쓰레기 산 거 개봉 삼십만 원치. 근데 그, 그들 중에서도 이번에 빠진 게 있습니다. 키티 스트랩인데 이게 빈티지예요. 내가 근데 고민을 진짜 했어. 아, 여기에다 삼십만 원을 태워도 되나. 근데 빨리빨리 안 사면 이게 품절이 되면은 다시 안, 잘 안 들어와. 안 들어오고 다시 살 수도 없어. 그리고 팔 때도 이게 번개장터에 팔면 돈이 돼요. 아, 근데 진짜 제, 제가 최근에 막 스트레스도 쌓이고 막 이래가지고 졸라 풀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우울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삼십만 원치 태웠어요. 이것도 컨텐츠로 쓰려고 그래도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그래서 진짜 찢어 발기고 싶었어요. 오자마자 하나하나씩 막 찢어 발기고 싶었는데 제가 진짜 꾹꾹 참았습니다. 같이 뜯어볼까요? 어떤 거는 이제 누군가 비즈를 다시 새로 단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제 완전 새거 같이 해놓은 건데 빈티지 박스도 완전 새거처럼 돼 있어. 미개봉인 거지. 그거는 좀 비싸게 판 거야. 근데 랜덤도 있어요. 뭐가 나올지 아직 모르는 것도 있어요. 일단 이거부터, 이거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핑크 색깔 박스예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서 희귀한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아니, 격절 아니에요. 아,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센티미터입니다. 저희 마켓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이거는 덤인 것 같아. 오, 캐릭캐릭 체인지 스티커예요. 캐릭캐릭 체인지 스티커. <laughs> 캐릭캐릭 체인지 스티커네요. 덤이네요, 덤. 그다음에 어, 와, 이거, 이거, 이 캐릭터 뭐야? 이 캐릭터 진짜 옛날 캐릭터다. 이 캐릭터 뭔지 알아? 네이버 네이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플래시 게임 감성이잖아. 아니야, 요즘에 이런 거 되게 유행이야. 재고 정리가 아니고. 아, 그 다음에 제가 이거 헬로키티 손수건을 하나 샀어요. 이것도 랜덤으로 왔는데 엄청 귀여운 아기랑 왔네요. 귀엽죠? 엄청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빈티지야. 이거 소장용이에요, 소장용. 삼십만 원 불태우고 있는 키티. <laughs> 삼십만 원을 태우고 있죠. 아, 이것도 내가 산 건데 이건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쓰려고. 어, 이거, 이거는 키티 스티커인데 이것도 그냥 샀어. 우표 스티커. 이거 여러 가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그 감성이 좋아가지고 <laughs> 감성이 좋아서 산 거라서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그냥 그 외국인들이 그냥 성동일 이렇게 성동일 이렇게 써져 있는 그 옷 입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전 취향이 의외로 되게 이럴 때는 사람들이 되게 소녀스럽다고 그래요. 아, 이 스티커가 망가지는 게 너무 아쉬워. 어? 어, 이거, 이거 과자인데? 엥? 과자인데요? <laughs> 과자 나중에 먹겠습니다. 예, 과자네요. 그 다음에 이거 보관할, 보관할 그거 빈티지, 빈티지 스트랩 보관할 빈티지, 이것도 빈티지, 빈티지 틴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좀 저금통 느낌인데 틴 케이스를 샀어요. 귀엽지? 이거, 이, 이게 또 너무 귀엽더라고. 이렇게 약간 옛날 감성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아무도, 아무도 내 스트랩을 가져갈 수 없어. 어, 너무 귀엽네요. 아니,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키티 엄마 아빠랑. 어, 너무 귀여워. 마지막 하나! 이게 스트랩. 이게 랜덤, 랜덤 스트랩. 어, 뭐 하나 안 온 거 같은데? 어, 이게 하나 안 왔네요. 빈티지 핸드, 핸드폰 키링이 하나 안 왔네. 아, 이게 왔나, 왔네요, 왔네요. <laughs> 너무 작아서 몰랐어. 아, 죄송합니다. 예. 아, 키티 스트랩 말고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다른 스트랩이 하나 있는데 이게 가챠인데 스트랩 핸드폰 모양이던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샀는데 <laughs> 너무 작네요, 생각보다. 너무 작네? 아니, 너무 작은데요? 아니, 이 정도로 사기쳐도 되는 겁니까? 잠깐만, 사진 보여드릴게요, 제가. 야, 이 정도 크기였어, 내가 봤을 때. 야, 이 정도로 사기쳐도 되는 거야? 야, 이거 사기죠? 제 콧구멍에도 들어가겠는데요? 오! 오! 뭐야! 가로본능! 가로본능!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그 세대 아니에요, 사실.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laughs> 아니. 자, 그러면은 이제 키티 스트랩은 하나하나씩 그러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아서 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수디어리? 수디어리라는 데인데 여기가 배송이 제일 늦게 왔어. 요거 때문에 기다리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겠어. 요것도 <laughs> 스트랩은 아닌데 또 스트랩 사다가 제가 눈이 돌아가가지고 빈티지인데 이거는 이 곱창 밴드, 이거 머리 묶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빈티지라서 나중에 또 구할 수가 없어. 제 옷이랑도 잘 어울리죠? 빈티지가 왜 흑우예요? 나중에 되면 더 가치가 오릅니다. 와인 같은 거라고요. 뭐지? 이거는 할미슈퍼. 이거 여기서 제일 많이 샀어요. 그리고 완구왕국 여기서 제일 많이 샀거든요. 자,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하트 카라비너라는 제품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버즈라든지 요렇게 다는 거거든요.
으아! 이제 진짜 스트랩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뭐지? 이거 랜덤이거든요? 랜덤 키티부터 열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상한 애가 왔어. <laughs> 어? 얘 뭐지? 초반부터 좀 이상한 애가 왔네요. 아, 아니 가챠 실패는 아니야. 귀여워요. 예. 어, 새 거예요? 오, 선탠을 했네요. 선탠을 하고 애가 오키나와 전통 악기를 치고 있어요. 예. 어, 어, 예, 귀여워요. 예. 금색 키티. 예. 그 다음에 어? 존예! 뭐야! 이것도 랜덤이거든요? 아! 얼굴에 조금 상처는 있어. 빈티지라서. 이게 좀 오래됐거든요. 이게 적어도 한 이십 년, 십 년은 된 거거든요. 제가 호랑이 띠잖아요. 완전 귀여워! 호랑이! 귀엽죠? 그리고 이 비즈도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우! 다음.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나랑 닮았어. 나랑 닮았어요. 나랑 닮았는데. <laughs> 나랑 닮았지 않아? 이거 몇, 얼마에 살래, 얘들아? <laughs> 이거 옴뇸뇸걸 키티. 얼마에, 도, 얼마에 사실래요? 이거 이 경매할게요. 예? 옴뇸뇸걸. 이, 여기 비즈가 엄청 예뻐요, 근데. 다음. 이래서 가챠는 함부로 하면 안 되나 봐. 귀여워요. 예. 아, 실패 아니야. 엄청 좋아. 이것도 비싸게 팔리는 거예요. 다른 데서. 황금용을 타고 있는 키티. 이거 좋아요. 뭔 문방구에서 이천 원이야 임마. 다른 데서 이만 원이야. 병신. 삐 처리해주세요. 예. 제 강태. 음. 어! 어! 어, 뭐지? 어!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 귀여워! 갖고 싶었던 거야. 근데 다 품절인데 들어가기만 하면 오 초 만에 품절돼가지고 못 샀던 키티. 들어가기만 하면 오 초 만에 품절 나가지고 사지도 못했던 키티. 귀여워요. 이거 안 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수디어리라는 데서 비즈를 좀 더 추가시킨 거야. 비즈를 좀 더 추가시켜서 조금 더 비싸게 팔아. 이건 실생활에서 쓰려고 샀어요. 귀엽죠? 그 다음에 얘 나, 얘, 얘 여자친구.
나비키티 핑크색 버전. 그리고 얘랑 세트로 샀어. 까만 키티. 이렇게 두 개 귀엽지? 그 다음에 얘는 클리오네 키티? 이게 홋카이도 한정이라네요. 이건 홋카이도 한정 라벤더 키티. 이건 꼬리가 이렇게 움직여요. 귀엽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산리오 퓨로랜드 한정 코지 빌리지 키티. 그리고 이건 이제 못 사요. 이게 아무든지 못 구해요. 한정이라서. 이게 나나, 나나 아세요? 나나? 애니 중에 나나 아세요? 그 나나랑 콜라보한 거예요. 나 이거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에 민들레. 헬로키티 민들레 마스코트. 진짜 민들레가 이렇게 있음. 이건 야마나시 한정 사쿠란보. 아, 아이시야우 후타리 시아와세 노소라. 귀엽쥬? 이거 두 번째로 마음에 들어. 다음에 홋카이도 한정 하코다테 천사 엔젤 요정. 홋카이도 한정 리스 키티 핑크. 와! 귀여워. 그 다음에 츠쿠바산 한정 개구리 키티. 얘 너무 귀엽지? 이 실제로 보면은 더 귀여워. 그 다음에 딸기. 시즈오카 한정 딸기 키티. 딸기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요코하마 한정 빨간 구두 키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요 이제 할미슈퍼는 끝났고요. 완구왕국이라는 데서 샀거든요. 완구왕국에서는 한 다섯 개 정도 샀네요. 뜯어보겠습니다. 안 돼! 괜찮나요? 이거는 블루베리 키티. 나 먹을 거야? <laughs> 이거는 와사비 키티. 앙코찡해. 얘는 종이약을 타고 있는 키티. 얘는 모모, 얘는 연애운 머시기, 모모 머시기 지리, 모모지리 키티. 음. 이거는, 이게 뭐였더라? 박수무당 키티. <laughs> 아, 모르겠어. 이 꽃이 달려있어요. 박시 끝! 자, 절찬 가격 오백만 원에 팔겠습니다. 유바.